안연 일 장 극기복례. 안연이 인에 대해 묻자 스승께서 말씀하셨다. 자기를 이기고 예를 실천하는 것이 인을 행하는 것이니 모두가 날마다 자기를 이기고 예를 실천해야 천하가 인에 귀의하는 것이며 이에 인을 행하면 자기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꾀하는 것이다. 극기복례는 자기를 이기고 예를 실천한다는 말이다. 즉, 내가 자신의 욕심과 이기심에서 비롯되어 발현되는 예에 대한 거부감을 극복하고 예를 실천해야 인을 행하게 되는 것이며, 내가 인을 행해야 다른 사람도 인을 행하게 되면 물론 더불어서 천하가 모두 인을 행하게 된다고 한 것이다. 따라서 윗글은 극기복례를 실천하는 것이 곧 인을 행하는 방법임을 밝혔다. 그리고 공자는 윗글에 이어지는 내용에서 극기복례를 실천하는 방법으로 옳지 않은 예는 보지 말고, 옳지 않은 예는 듣지 말며, 옳지 않은 예는 말하지 말고, 옳지 않은 예는 행동하지 말라고 했는데, 이를 소위 자사잠이라고 한다. 공자는 자사잠을 통해 예에 대한 가치 기준을 제시함과 동시에 극기복례를 실천하는 세부 항목으로 삼았다. 자사잠에서 밝히는 옳지 않은 예는 곧 도에 부합하지 않은 예이며, 이를테면 자신의 이익을 위해 청탁하면서 표하는 예와 같은 것이다. 참고로 위에서 반복하여 사용한 유는 인하다와 꾀하다의 뜻으로 소위 동자 이의의 사용례이다.
내용이 도움되셨나요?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에 감사드립니다.